자, 수도 배관 누수인데 배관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싹 다 교체, 신설로 교체할 겁니다. 보일러줄까지 해가지고 화장실, 욕실 다, 다 배관을 할 겁니다. 싱크대가 양쪽 두 개 호스 나온 거 이건 다 없애버리고 밑으로 가스 들어갈 거니까
세탁기 치워버려.
앞으로 조금만 빼면 될 거야, 세탁기는. 싱크대에서 세탁기 쪽으로 구멍 뚫고 수도를 이렇게 당겨서 이 구멍 속으로 배관을 넣어가지고 노출 배관을 다 신설로 딸 겁니다. 자, 싱크대 저기 구멍에서 나온 거 다 없애버리고 밑으로 이렇게 따가지고 싱크대 물 오게끔. 여기는 이제 샤워할 수 있게끔 조금 위로 올려야 되겠다. 어, 샤워할 조금 더 올려도 돼. 됐어, 됐어. 그 정도 딱 좋아. 응, 오케이. 화장실 쪽, 변기 쪽 새로 하나 있고 쭉 해가지고 세탁기 호스 하나 주고 샤워기 이렇게 좋습니다. 샤워기 주고 싱크대, 싱크대 벽 여기 있던 두 개 냉수 온수를 빼가지고 뒤로 속에다가 이렇게 만들어서 뺐고, 여기 계란기, 계란기 새 걸로 갈고 밸브도 새 걸로 갈고, 그래서 밸브 하나 만들어주고 냉온수 갈고 물탱크 고장 나가지고 물탱크 갈고 다 갈았습니다.